아, 이게 뭐야? 펫 시뮬레이터 RNG? 이거는 못 참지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펫 시뮬레이터의 알엔지라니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RNG. 아, 이런 식으로. 오. 사실 제가 펫 시뮬레이터를 안 하거든요? 어, 뭐야? 스톰. 어, 자동도 있는 것 같은데? 오, 자동도 이런 식으로. 와, 씨, 이게 뭐야? 어, 잠깐만. 잠깐, 잠깐만요? 잠깐만. 어? 어, 이거 매트릭스 아니야? 에, 아, 조금 그냥 닮은 것 뿐이겠지? 어, 조금 닮은 것 뿐일 거야. 제가 또 삥 뜯어가지고 이렇게 좋은 펫도 어, 받아놓고 게임을 안 하고 있거든요. RNG 업그레이드는 뭐야? 보너스 luck. 아니, 보너스 luck? 자, 여기 서브는 뭐야? 어, 뭐야? 어? 어, 이거 이색 아니야? 확률도 비슷한데? 어, 아, 아니야. 비슷한, 그냥 비슷한 걸 수도 있어. 어, 이게, 어? 어? 오버추어? 아니, 이거, 이거 누가 봐도 오버추어인데요? 어비, 어비살. 아, 어비살. 어, 거래도 있네요, 거래도. 엄브렐라. <gasps> 어? 누가 주는데? 와, 개 좋아 보여. 야, 어? 이색 짝퉁이잖아!
어? 어? 잠깐, 잠깐만, 잠깐, 어, 자, 이거, 어, 어? 어? 총이 왜 거기서 나와? 아니, 이거 역극성 그냥 개똑같은데, 그냥? 이거, 이거 맞냐? 펫 시뮬레이터 거래는 또 거래가 되네요. 대부분이 로블 게임은 이제 거래가 막힌 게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냥 솔스나 하러 가겠습니다.